어우, 그리고 저번에 한번 보여주니까는 금방 했네. 저번에 아예 감도 못 잡더니만 하고 한번 해보니까 쉽죠? 에이케이가 쉬워. 잘했네. 금방 한번 보여주니까는 바로 하네. 음, 요런 것들도 잘했고. 어. 자, 이런 부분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자면 요렇게 살짝 경사돼 있죠. 그림자 보면. 그리고 이쪽 부분 보면 이렇게가 아니라 요렇게 돼 있을 거예요. 조금 더 잘하고 싶다 하시면은 요렇게. 요런 게, 요런 데가 어렵단 말이에요. 요렇게. 그쵸? 이 부분이 보시면 보세요. 얘가 여기는 엣지 잡혀 있잖아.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 엣지 잡혀 있는 느낌이 없어. 여기. 네. 어, 그래 이런 부분이 어려워요. 그럼 지금 너무 넓게 잡았어요. 여기. 여기를 좀 더 좁게 잡아야 돼요. 이, 이 좁게 잡고 넓게 잡고 하는 이 밀도 컨트롤이 되게 어렵고, 자, 이런 부분도 예를 들면, 네. 아까 얘, 이 엣지를 추가하고 나니까 지금 보시면, 네, 요렇게 되긴 했죠. 네, 그러면 이 친구도 당연히 요렇게 해주면은 되는 건데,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네. 그러면 터보 스무스를 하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요거예요. 얘 이렇게 놔둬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어요. 근데 네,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 사각형 틀을 깼잖아요. 이 친구가. 보이시죠? 이렇게 사각형 틀을 깼어요. 차라리 이렇게 오각형이면 오히려, 오히려 좋아. 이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얘를 어차피 썼잖아요. 이 친구. 그리고 직, 직선이잖아. 그럼 얘가 꺾이는데 여기 엣지 한 번 더 잡아야 되잖아. 세 줄인데. 얘를 활용하는 거지. 여기로 보내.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쪽으로 보내. 이런 식으로. 엣지 활용, 엣지 활용을 하면 되게 좋아요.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 친구를 지워주고 차라리, 네, 여기 하나 주고, 자, 이렇게 되면 요- 얘도 만들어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래서 엣지를 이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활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돼. 이렇게.
이해되셨죠? 음. 그러면 됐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이 안 좋은 부분은 그냥 여기 엣지 하나 주-, 그어주고요. 요렇게 이렇게 이어줘도 되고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차피 얘가 중요한 거니까 얘. 네. 아니면 지워주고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좁으면 돼요. 넓으면 여기 깨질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보조해 줄 애만 있으면 돼요. 근데 제일 베스트는 이거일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이해하셨죠? 네. 그러니까 항상 그냥 다른 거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요 친구도 보세요. 요 친구도 공중에 뜨죠? 네. 그럼 이 친구랑 이 친구가 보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하드섭에서 이 친구. 그 나머지는 마음대로 갖고 놀아도 돼요. 이렇게 해서 그냥 얘는 보세요. 이렇게 하면 삼각형이잖아요. 아까 뭐라 그랬죠? 얘는 이렇게 하면 사각형이 안 깨졌죠. 이렇게 되면 깨질 건데 이렇게 되면 안 깨져요. 그럼 차라리 이게 낫습니다. 이해하셨죠? 얘는요. 네, 이렇게 하면은요. 깨지잖아요. 음, 그래서 안 쓴 거예요. 근데 왜 얘는 깨지고 얘는 안 깨지냐? 그것도 신기하다. 야. 얘도 얘랑 얘랑 똑같은데? 아, 여기 차이구나. 뭐 여튼 상관없어요. 얘만 있으면 돼. 얘랑 얘. 여튼 해주면 요렇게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어차피 이런 직선 부분이라서 여기서는 무슨 장난질 해도 상관없어요. 됐고, 요런 부분도, 요런 부분이 어렵습니다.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여기는 스무스하게 빠지는데 여긴 각이 잡혀있죠. 그런 것들. 저번에 보여드렸죠. 그리고 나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나무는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잡잖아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완벽하게 깔끔하게 하면 계속 메탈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얘가. 그래서 이거를 어느 정도 하드섭 한 다음에 ZBrush 가서 가서 우리 그 갑옷 두들기듯이 여기 좀 두들겨 주면 훨씬 좋아요.
네. 그리고 이런 거는 팁 하나 드리자면 여기서부터는 조금 둥그렇고 여기는 각을 잡혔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이론을 배우면 돼요. 엣지가 많이 잡혀 있으면 각이 생기죠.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엣지가 없으면, 음, 엣지가 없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면, 그쵸? 이렇게 여긴 둥글고 여긴 각이 재죠. 근데 여기서 씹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저번 시간에 보여줬죠? 자, 하고 set flow 이어주고 해주면 보세요. 여기는 각 잡히고 여기서 퍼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set flow를 좀 잘 이용하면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조금 오게티 모양 좀 다르죠? 팍팍인데 팍 팍 팍이죠? 요런 거 지금 너무 다 느슨해. 요거죠. 어. 그리고 이 친구도 이렇게 한다고 해도 완벽하게, 그러니까 삼이라는 게 되게 보세요. 아까보다 훨 낫죠? 이렇게 디테일한 건데 여기서 내가 조금 더 이 끝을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해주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세 줄, 세 개가 되게 엣지 잡기가 되게 좋습니다. 뭐든지 무조건 정답은 아닌데, 네. 이 밑을 좀 더 보긴 봐야 되는데 일단은 됐고, 네. 음, 나머지는 다 잘 짰어. 이것도 잘했고, 어, 배운 대로 딱 한번 알려주기만 하면 다 잘하네. 음, 요렇게 와이어샷 딱 하면은 회사에서 좋아할 거야. 음, 됐어. 됐다? 이, 이거 그냥 엣지 이제 잡아주고 마-, 나무 부분만 ZBrush 가서 좀 깎아주세요. 그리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제가 바-, 전체는 안 보겠지만은 한 번 더 요런 거 체크해주고, 이 부분 좀 어려웠을 텐데 이거 양각입니다. 음각 아니에요. 어, 양각이에요. 잘했네. 여기 어려웠을 텐데 잘했네. 깔끔하게. 여기도 잘했고. 이거 어떻게 잘했냐 이거? 이 어려운 부분인데. 여기는 음각인 거 어떻게 알았냐? 여기 딱 그림자가 반, 반대죠? 어, 그 잘 봤네. 여기는 여기가 그림자 생기는데 얘는 여기가 그림자 생기지. 그 음각 양각을 되게 잘 체크했어. 기똥차게 해놨네. 근데 이제 하나 아쉬운 거, 여기 엣지가 많이 모이다 보니까 여기 보세요. 둥그렇게 가야 되는데 각이 생겨버렸잖아. 이런 것들이 사실 좀 아쉬워. 그러면 요런 거 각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요? 일단 보세요. 여기에서 얘는 평평하잖아요. 그쵸? 그럼 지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지워. 이해하셨죠? 어. 그 다음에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기 엣지 엣지 잡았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없어야지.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돼야 둥그렇게 돼요. 이해하셨죠? 어. 그래서 얘를 가이드 해줄 친구가 하나 더 있으면 더 좋습니다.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붙이고 합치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네, 물론 아까처럼 해도 됩니다. 얘는 어차피 테두리 튀어나올 일은 없으니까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일단은 이렇게 되면 이렇게 우는 거 보기 싫잖아. 요거. 그래서 아까 그거 하는 건데 사실 터보 스무스 줄 거 생각하면은 상관없긴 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하면 되니까 평평하니까 가능한 건데, 음, 일단은 요렇게 하고, 자, 그러면은 엣지가 지금 모여있는 것들이 일단은 균일하게 빠, 여기까지 균일하죠. 그럼 여기 또 안 균일하지. 요렇게 이해하셨죠? 균일하게 뽑아낸 다음에 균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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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일 얼추 균일하면 돼요. 만약에 안 균일하다 그러면 퍼트려 주세요. 차라리 이렇게 이 끝부분을 이렇게. 네, 이런 부분도 네, 이렇게 평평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뭐 굳이 저럴 필요까지 있나 싶거든요. 이렇게 해도 돼요. 됐죠? 네, 그럼 얘도 요렇게 균일. 이 친구도 균일 해야 되는데 얘는 사실 여기서 더 줄이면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얘는 조금 더 이렇게 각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자 보세요. 여기 균일하게 들어갔죠? 이런 거, 이런 거 체크해줘요. 로컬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이제 각진 거 없어졌죠? 부드럽게 내려오고 그쵸? 여기 조금 날카로워요. 좀 더 퍼트려줘야 돼. 한 요 정도 해야 돼. 자, 이렇게 했는데, 자, 보세요. 아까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퍼트려지죠. 네. 근데 나는 좀 더 정밀하게 해주고 싶다 하면 이렇게 엣지 잡고 이렇게 세트 플로우 해주면 중간값을 찾아가요. 이렇게. 그리고 터보 스무스 하면 네, 훨씬 더 네, 좋을 겁니다.